정직하고 안전하게 생산하고 더욱 새롭게 만들고 맛을 즐기는 체험을 제공하여 농촌의 가치가 지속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농업회사법인 항아골입니다. 풀마야의 마을동, 충청북도 충주시 소태면 남한강 줄기의 아담한 마을, 야동마을에 위치한 농업회사법인 항아골은 정성을 다한 농심으로 재배한 농산물을 원료로 안전하고 건강한 전통 먹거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주에서 직접 콩을 재배하는 농가이면서 충주에서 전통식품을 가공하고 있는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항아골의 대표 김명숙입니다. 네, 저희는 충주콩을 이용해서 전통식품 중에서도 전통 장류 중에서도 주로 청국장을 저희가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생산 판매는 물론 저희가 이제 체험까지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가 이제 이 지역에서 농민으로 하다 보니 이제 충주콩을 저희가 사용해서 청국장도 만들고 지금은 이제 고추장 된장까지도 만들고 있는 사업장입니다. 1차로 저희가 직접 농사를 2만여 평 저희가 직접 콩을 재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변 농가에서 생산되는 콩을 저희가 직접 또 수매를 해서 2차로 저희가 이제 청국장을 가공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청국장은 전통식품 인증을 또 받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3차는 저희가 이제 이 맛있는 청국장을 가지고 이제 체험 행사를 하는데요. 맛있는 청국장을 만들다 보면 한식 간장이 맛있는 간장이 나오는데 그 간장을 이용해서 장아찌 체험을 하고요. 또 2차로 저희가 이제 청국장 끓여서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공유하는 그런 체험을 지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충주 지역에 나는 콩을 소태면하고 엄정면 콩을 저희가 수매해서 쓰는데 사실은 이제 저희가 아직까지는 그걸 100% 다 가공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전통 장류, 청국장 매출뿐만 아니라 기타 콩을 이용한 전통 장류의 매출을 좀 올려서 주변에 있는 충주에서 나는 콩을 전량 다 가공을 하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저희가 지금 매출을 좀 늘리고 사업을 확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또 나아가서 이 맛있는 맛을 맛관리를 잘 해서 100년이 지나도 저희 청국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2세 교육, 또 승계 교육도 준비를 하고 있고, 청국장을 언제나 드실 수 있도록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밥카페 같은 그런 식당이라든가 체험해서 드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